안녕.
Hi.
네, 드디어 저희가 6월 공연을 시작했습니다. 6월 공연에 이렇게 대단한 우리 아이돌이죠, 아이돌. 현욱이를 <laughs> 모셔왔는데요.
아이돌이요?
어떠세요? 우리 함께하는 느낌이?
굉장히 오랜만에 팬분들을 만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떨리고요.
거짓말, 거짓말.
아유, 공연이 시작되기 전에 이제 또 이 수족냉증이 오기 시작하네요.
떠는 성격이 아니야. 수정.
긴장이 되니까. 네, <laughs> 수족냉증.
일로 와봐.
진짜 차갑죠?
어우, 차갑.
진짜 차갑죠? 수족냉증이 오기 시작하네요.
진짜 차갑고 땀이 많구나.
네, 제가 다한증이 있어서 차가운데 또 땀이 많습니다.
네, 아. 네.
어쨌든 선배님 덕에 이렇게 또 팬분들이랑 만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 설레고 긴장도 되고요. 저희가 실수를 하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실 거죠?
아니, 우린 그런 거 없어.
아, 실수하면 그냥 올라와서 싸대기 때리시는 건가요?
실수하면은 바로 비난. <laughs> 네, 조심하세요.
끝나고 볼이 좀 부어있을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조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네.
저는 선배님만 믿고 왔으니까 저는 재밌게 선배님이랑 놀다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되죠, 뭐. 네. 그러면 이따 또 만나요. 안녕.
곧 만나요.
나와주세요. 네. 아니, 아까 처음 볼 때는 인사도 안 하더니 왜 여기서 왜 갑자기?
네.
네.
그래도 상도를 알기 때문에 그래도 선배님이시니까.
네, 네. 아, 상도를 이제 사람들이 있을 때는 알고.
<laughs> 없을 때는 몰라요.
<laughs> 아, 그렇죠. 안녕.
안녕하세요.
네, 오늘 드디어 모시기 힘든 성우 중에 성우죠. 강성우 씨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첫 공연인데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함께 1년 여러분들. 저는 성우 강성우라고 합니다. 이렇게 또 우리 도일이 형 오늘 말을 놨어요. 네, 우리 도일이 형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
여러분과 함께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오늘 진짜 재밌을 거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함께 1년, 네, 앵콜도 있으니까 앵콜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화이팅!
화이팅!
안녕!
<laughs>
네, 강성우 씨 모셔보겠습니다. 네, 이런 곳에서 또 보니까 또 반갑네요.
네. <laughs> 다르네요.
네, 네, 좀 다르죠?
네, 아, 리허설하고 다르네요.
네, 그쵸.
<laughs> 보이는데요?
<laughs> 보여요?
<laughs> 예. 안 보인다고 그러셨는데 <laughs> 지금 너무 잘 보이는데요, 지금?
네.
아, 네. 상당히 떨립니다. 아, 네. <laughs> 인사를 안 했군요. 네. 되게 부자연스럽게 해도 되는 건가요? 이렇게 많은 사람과 같이 <laughs> 있는 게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못 보겠어요. <laughs> 앞을 못 보겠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도 배꼽 잘 간수하세요.
네네. <laughs> 아, 배꼽은 상당히 안전할 것 같습니다.
배꼽, 네. <laughs> 나중에 갈 때 어디 갔지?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상당히 지금 어색한데요.
네.
무심한 눈을 들창으로 치어들다 한 조각 푸른 하늘이 눈에 뜨이어.
아, 상쾌하다. 이렇게 상쾌한 아침이 다른 철에도 또 있을까?
저희 첫 만남을 알고 계십니까?
그 오디오 드라마에서 선배님을 처음 뵀던 것 같은데 기억하시나요? 그 탐정 기억 안 나시는구나?
탐정. <laughs> 탐정. 아, 누가 탐정이었죠?
이럴 줄 알았지.
누가 탐정이었습니까? 네.
그때 선배님이 탐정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기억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제 첫 인상이 어땠는지 되게 궁금해요.
아, 첫 인상이
네.
그 모 제작사에서 하는 모 오디오 드라마, 네, 거기서 좀 상당히 장편으로 진행되는 모 오디오 드라마가 있는데요.
뭐, 네. 아, 어제 거기 나오신 주인공 나오셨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거.
선배님 말해도 되죠? 현옥 선배님, 네네네.
네.
현옥 선배님도 좀 모 선배님이라고 할 뻔했네요.
네.
네, 아무튼 현옥 선배님이 나오시는, 네, 그 작품에서 이제 제가 처음으로 뵀는데, 근데 다 비슷할 거예요.
네. 네. 네.
첫인상이 좀 다가가기 좀 힘들고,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오지 마. 약간 이런 느낌, 아우라? 아우라가 좀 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한 5분 만에 깨졌습니다. 그 같이 나오시는 분 중에 박상훈 선배님이라고, 네. 그분이 이제 엄청 장난을 걸고, 막 도일 선배님 되게 당황하시고 하는 걸 보면서, 그렇게 많은 또 차가운 분은 아니구나.
김현욱에게 뿌란.
네? 아, 저에게 뽀란 뭐 항상 고맙고요. 뭐 방송 때는 제가 그렇게 하는 건 아무래도 좀 많이 친밀감이 있기 때문에 서로 헛소리도 하고 저한테도 헛소리하고 요새 헛소리 점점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들고요.
지금 혹시 15년째 지금 뿌단에 계신 분 계신가요?
그럼요.
아무도 안 계시네요. 네.
손 안 드냐?
네.
강성우에게 강양이란.
네.
강양이들 지금 앞에 한 15명 왔어.
수줍은 강냥이들이 많네요. 강냥이는 핫식스다. 안 그래도 먹고 왔습니다.
네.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
뭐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성우들이 제일 잘할 수 있는 분야가 뭡니까?
성우가 제일 잘할 수 있는 분야, 그건 역시 쉬는 거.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성우로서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입니까?
네. 아무래도 연기할 때가 아닐까요?
아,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
반드시 끝장을 내요. 너의 숨통.
난 그댈 보낸 적 없어. 기다림으로 다시 시작일 테니.
얼마나 사랑했는지 얼마나 나 울었는지 그대여 한순간조차 잊지 말아요.
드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함께 1년이 이렇게 또, 네, 첫날 공연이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오신 분들도 계시고 아닌 분도 계시되지만, 네, 이제 재밌게 공연했으니까 즐겁게 공연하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습니까?
하루 동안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또 너무 즐거웠고 재밌었고 도일이 형이랑 재밌게 놀다 가고 또 우리 라이들 뿌분들과 재밌게 놀다 가는 느낌이어서 뭔가 이 친구들과 진득하게 수다 떨고 아쉽게 헤어지는 그 느낌 알죠? 다음에 또 만나서 얘기하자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현욱이가 끝인사할 때 계속 못 끝내고 계속 미련을 계속 두더라고요. 네.
계속 아쉬워서 계속 길게 길게 <laughs> 끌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끌지 못했는데 그럼 우리 또 만날 거니까요.
무슨 기분인지 알지. 맞아요. 무슨 기분인지 알지만, 네, 저희는 또 현욱이랑 또 찾아올 기회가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안보라 함께 1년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네, 여러분, 네, 드디어 오늘 첫, 네, 공연에 참여해주신 강성호 씨와의 공연이 끝났습니다.
와!
어떠셨어요?
네?
첫 공연인데 어떠셨어요? 함께 1년?
우리 도일 선배, 도일이 형과 함께 와서 너무너무 재밌게 진행했고요. <laughs> 아, 근데 너무 편했어요. 너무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또 관객분들도 너무 편하게 대해주셔서 너무 재밌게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네, 저희 함께 1년은 공연은 맞지만 그래도 함께 즐기고, 네, 함께 소통하는 공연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 부담 없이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라이, 추라이.
들어와 들어와. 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럼 저희 또 다음 함께 1년으로 또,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앵콜이 남아있으니까요. 앵콜에서 또 만나요. 네, 안녕.
안녕.